안녕하세요. 오늘은 안경을 한번 써봤습니다. 이유는 실수예요, 실수. 운전을 할 때 안경을 끼고 갔는데 렌즈를 놓고 온 걸 까먹었어. 자, 파수꾼. 자, 페이지는 103페이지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보니까 극갈래의 특성 나오죠. 근데 우리 앞에서 2-1, 2-2, 2-3, 2-4 지금 이거 보면 전부 다 무슨 파트예요? 문학 파트입니다. 문학 파트. 그러면 각각 이제 갈래의 특성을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된다라는 걸 정리하셔야 돼요. 자, 지금 시는 이퀄 무슨 갈래죠? 서정 갈래. 서정은 정서를 펴내다. 그러니까 즉 정서가 들어있다. 우리는 그 정서를 파악해낼 줄 알아야 된다. 이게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그럼 시의 특징이 뭐죠? 시는 운율이 담긴, 그리고요 함축적인 의미가 들어있는 글입니다. 자, 거기다가 또 어떤 것들이 드러나죠? 마음속에 떠오르는 형상, 심상을 파악하는 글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결국 우리가 말하고자 하는 바를 운율이 담긴 함축적인 글로 표현하는 게 이제 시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시 파트에서는 우리가 화자, 대상, 시적 상황, 그 속에서 정서와 태도를 찾아가는 글이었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말하는 이는 화자다. 이게 포인트죠. 자, 두 번째 엇박자 뒤는 뭐였어요? 맞아요. 소설이었습니다. 자, 소설 이퀄 서사갈래. 자, 서사갈래는 그러면 뭐지? 맞아요. 서술자가 있고요. 서술자의 어떤 시점으로 이제 다양한 사건들이 전개가 됩니다. 다양한 사건들이 전개가 돼요. 그 과정에서 뭐가 드러나냐면 갈등이 드러납니다. 갈등. 이래서 이 갈등, 뭐 내적 갈등이냐, 이게 외적 갈등이냐, 그것도 뭐 개인과 개인, 개인의 개인, 개인과 개인의 갈등이냐, 개인과 사회의 갈등이냐, 개인과 자연의 갈등이냐, 개인과 운명의 갈등이냐, 이런 것들을 따져나가면서 갈등의 양상을 파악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서 이 인물들이 이 갈등을 해결하는 과정 속에서 뭐가 등장하죠? 맞아요. 주제가 나타난다. 그래서 소설의 3요소는 뭐라고요? 주구문, 주제 구성 문체. 소설 구성의 3요소가 뭐라고요? 인물, 사건, 배경. 이런 식으로 정리를 했었습니다. 자, 우리가 볼 갈래는요, 바로 2-3 극갈래입니다. 그럼 이 극은 소설과의 공통점이 또 있어요. 자, 소설과 극의 이제 공통점과 차이점을 주로 물어보기 때문에 이제 그걸 먼저 짚고 가겠습니다. 자, 소설은 서술자가 있었죠. 하지만 극은 서술자가 없어요. 서술자가 없는 대신 지시문과 대사. 즉 행동과 말로 모든 것이 전개가 되겠습니다. 근데요, 또 극문학은 이거는 연극갈래인데 중요한 거는 이 극갈래는 또 둘로 나뉜다고 봐야 되는 거죠. 자, 극갈래는 진짜 연극과 시나리오로 나뉩니다. 그러면 연극의 대본을 뭐라고 하죠? 맞아요. 희곡이라고 하는 거예요. 시나리오는요, 영화나 드라마의 대본이에요. 영화나 드라마의 대본이다. 그래서 연극과 시나리오의 차이점도 있겠죠. 그게 바로 뭐냐? 연극은 현장성, 현재의 문학이에요. 현장성, 현재의 문학. 왜? 요만한 소극장에서 지금 일어나는 일만 보여주거든요. 하지만 시나리오는요, 막 과거 회상, 그 이전에 찍어놓은 거 그거 갖다 박으면 되겠지. 그지? 자, 그렇기 때문에 시나리오는 시 공간의 제약이 별로 없는 반면 이것은 현재형의 문화이기 때문에 시공간의 제약이 굉장히 많다. 이것이 바로 극갈래의 특징, 즉 우리가 배울 파수꾼의 특징이다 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이해되시나요? 넘어갈게요. 어쨌든 그런 것들을 우리가 따져나갈 것이다. 자, 22-4 같은 경우는 수필 갈래입니다. 수필 그럼 이퀄 교술 갈래. 이 교술은요, 말 그대로 교훈을 주는 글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서술자가 이제 글쓴이입니다. 그래서 글쓴이 자신의 경험이 담긴 것을 우리에게 이제 보여주는 거죠. 그래서 거기서 나온 어떤 가치관을 전해준다. 경험에서 교훈을 이끌어내는 글이 바로 수필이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수필은 근데 되게 독특한 특징이 있습니다. 이게 나의 글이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고백적이고 굉장히 개성적이고 요런 것들이 굉장히 두드러집니다. 이런 것들을 파악하셔야 되겠습니다. 신변잡기라고 들어보셨나요? 신변잡기. 내 몸 옆에 있는 모든 걸 잡을 수 있다. 그죠? 그럼 이게 뭐지? 소재가 다양하다라는 걸 얘기해요. 소재 다양. 자, 이렇게 갈래별 특징을 정리를 해봤어요. 그래서 위에서 뭐 가, 나, 다 이렇게 나온다면 윗글의 특징은 정리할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해되세요? 다양한 문제를 풀어보시고 이 갈래별 특징을 정리하시는 게 여기에 핵심 포인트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파수꾼 부분을 넘어가 봐야 되겠네요. 자, 일단은 103페이지 극갈래의 특성 정리된 거 먼저 보겠습니다. 자, 극갈래는 서사갈래와 마찬가지로 사건과 갈등이 드러나는 문학 양식이다. 자, 그래서 아까 우리가 극갈래는 이제 서술자가 없다라고 했어요. 하지만 소설의 공통점도 있다고 했죠. 자, 차이점. 자, 근데 공통점, 소설과의 공통점은 무엇이냐? 사건과 갈등이 존재한다. 요게 바로 공통점이에요.
그래서 사건과 갈등이 드러난다. 오케이? 자, 하지만 서사 갈래와 달리 서술자 없이 등장인물의 대사와 행동으로 인물의 심리와 성격을 드러내고 관객에게 사건의 전개 양상을 직접 보여준다. 보여준다 밑줄. 그러면 이제 소설에서는 이런 성격 제시 방법을 우리가 간접 제시라고 했거든요. 직접 제시는 직접 말해주는 거고 간접 제시는 대사와 행동으로 보여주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는 그렇게 보여줄 수밖에 없다는 거지. 그런 뜻입니다. 이처럼 극갈래는 눈앞의 관객들에게 현재 진행 중인 사건으로 이야기를 전달하기 때문에 현장성이 강하다. 자, 그러면 차이점에 이제 현장성. 현장성이 강하다 이런 것들이 추가가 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나 무대에서 직접 관객에게 보여주거나 영화로 상영하는 것을 전제로 하기 때문에 어쨌든 제약은 있다. 제약은 있다. 자, 제약은 있다. 자, 왜냐하면 소설 같은 경우는 어때요? 내 머릿속에 상상한 걸 모두 이제 표현해낼 수 있기 때문에 뭐 한 350년 이후의 미래 이런 것도 이제 뭐 상상해서 서술할 수 있겠죠. 하지만 우리는 그거를 뭐 제작하려면 CG 뭐 이딴 거를 써야 되기 때문에 이제 장면을 구현하는데 뭐 일단은 제약은 뭐 시나리오든 이제 극이든 조금 제한은 있다. 근데 그 제한이 이제 연극, 희곡에서 더 심하다. 이런 거를 이제 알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케이? 자, 넘어갈게요. 희곡의 구성 요소. 자, 희곡의 구성 요소. 희곡은 연극의 대본으로, 밑줄 연극의 대본, 무대 상영을 목적으로 한다. 자, 무대 상영 밑줄 치세요. 자, 그래서 극갈래랑, 극갈래 중에서 이제 희곡이랑, I'm sorry, 희곡 vs 이제 시나리오. 이렇게 구분을 할 때 우리가 또 뭘 체크를 하냐면요. 자, 무대 위에 올린다. 무대 상연. 무대 상연이라고 해요. 근데 시나리오는 상영이라고 한다는 거지. 상영. 상연, 상영. 요거를 또 구분을 해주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오케이? 오케이. 자, 희곡을 구성하는 요소에는 해설대사 지시문이 있다. 자, 해설대사 지시문. 이거 각각의 특징을 외워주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서 플러스 알파 알아둘 게 또 있어요. 자, 일단 해설 부분. 해설은 그게 첫머리, 그게 첫머리에서 이제 무대장치, 등장인물, 배경을 설명. 무대장치, 등장인물, 배경을 설명하는 부분이다. 굳이 쓰는 이유는 머릿속에 좀 이제 같이 쓰라고, 머릿속에 써놓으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주는 거죠. 자, 대사는 등장인물이 하는 말이다. 자, 근데요, 이 대사는 이 파수꾼에서는 막 두드러지진 않는데 다른 작품에서는 그게 독백이냐, 방백이냐, 뭐 이런 거 구분하라고 나오기도 합니다. 자, 뭐 그냥 대화냐, 뭐 이런 거 구분하라고 하기 때문에 이제 요거는 일단 파수꾼에서는 두드러지는 부분이 아니라서 일단 얘기만 해줄게요. 독백은 혼자 얘기하는 거겠죠. 그죠? 방백은 관객에게만 들리는 소리다. 관객에게만. 관객에게만.
그래서 같은 등장인물은 그냥 옆에 놔두고 이제 그런 거 있잖아. 스포트라이트 탁 비춰주면서 뭐라고? 지금 너 나 좋아하는 거니? 막 이런 식의 얘는 지금 같이 옆에 있지만 듣지 못하는 상태인 거지. 관객들만 듣고 있는 뭐 그런 어떤 장치를 얘기해요. 자, 지시문은 뭐죠? 무대장치, 음향, 조명 효과, 행동, 표정, 심리를 지시하는 글이다. 지금 보니까 굉장히 이런 섬세한 것들을 다 하나하나 기억을 해주셔야 돼요. 무대장치도 지시할 수 있고, 음향, 조명, 행동, 표정, 심리. 그래서 지시문, 괄호, 고심하며, 고심하며 이게 왜 이렇게 어렵지? 막 이런 대사가 있다. 그러면 엄청난 연기를 잘하는 연기자들은 이 고심하는 것도 엄청나게 발연기가 아니라 연기를 잘한다고. 막 고심하는 거 이런 건 발연기죠, 그죠? 근데 연기 잘하는 애들은 더 잘하겠지. 어쨌든 이런 것들, 뭐 여기에 뭐 불이 켜진다 이런 것도 전부 다 이 지시문으로 들어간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확인하기 부분만 보고 일단은 개관 넘어가겠습니다. 자, 극갈래는 작품 속 사건과 갈등을 서술자가 직접 전달한다. 그렇지 않지. 우리 서술자 없다고 했잖아요. 맞아? 서술자 없어. X. 극갈래는 무대 상, 연, 연, 연 있다고요. 무대에서 사람들이 나와서 그거 공연하는 거기 때문에 제약이 있다고요. X. 지시문은 극의 첫머리. 극의 첫머리는 뭐지? 해설. 땡! 그러니까 하나하나 다 암기를 해야 된다고. 작가는 해설대사 지시문의 희곡의 구성 요소를 유기적으로, 자, 유기적으로는 서로 이제 얽혀절키, 얽혀있는 듯한 짜임새 있게 그런 뜻이기 때문에 맞다는 얘기죠. 극갈래는 눈앞의 관객들에게 현재 진행 중인 사건으로 이야기를 전달, 현장성이 강하다. 맞습니다. 맞아요. 이렇게 일단은 정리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근데 내용 들어가기 전에 우리가 조금 파악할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일단 넘어가 볼게요. 자, 그러면 들어가기 전에 체크해야 되는 거. 자, 인물이 등장하겠죠. 다양한 인물이 등장하고요. 다양한 어떤 사건이 나타납니다. 자, 그러면서 이 파수꾼이라는 이 작품은요, 사실 알레고리가 드러나는 글이에요. 알레고리. 무슨 알레고리가 뭐예요? 자, 알레고리라는 것은 얘기해주고 싶은 게 있는데 그거 대신 좀 빗대어서 우의적으로 표현하는 기법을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솔직히 요 파트 같은 경우는 좀 상징적인 소재들을 통해서 우리가 원래 얘기하고 싶은 주제를 표현하는 방식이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얘기하고 싶은 어떤 주제가 있는데 그것을 이제 뭐 파수꾼, 그지? 뭐 늑대, 요런 것들에 이제 빗대어서 표현하는 방식이 주로 나타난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요, 시대적인 상황과 굉장히 연결이 깊어요, 이 작품은. 그래서 시대적인 상황이 어떤 것이냐, 이거 먼저 알아볼게요. 이때 당시는 1970년대 이제 독재 체제 이 유지를 위해서 시행된 어떤 안보 정책, 요거를 풍자하고자 하는 내용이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안보 정책을 어떻게 하고자 했다? 오케이, 풍자하고자 했다. 그래서 이제 독재자가 자기가 독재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자, 내부의 갈등을 이제 막아야겠지, 그지? 그거를 위해서 공포 속에서 내부 갈등을 막기 위해서 오히려 큰 공포를 주입해서 그 공포 안에서 통치하고자 하는, 안정적이게 어떤 통치하고자 하는 정책이 드러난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북한과의 대치 상황 이런 것들을 굉장히 과대포장, 막 괴뢰군 막 이런 식으로 과대포장하면서 이제 우리나라를 똘똘 뭉치게 했던 그런 것들을 이제 비유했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결과적으로 이제 권력의 위선, 나중에 다 까보니까 다 구라거든. 권력의 어떤 위선을 이제 폭로하는 어떤 내용이 드러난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이게 전체 주제예요. 자, 그래서 드러나는 인물을 먼저 좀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파수꾼. 파수꾼은 뭐예요? 뭔가를 지키는 사람이겠지. 근데 이 파수꾼에도 이제 가나다가 있어요. 파수꾼 가, 나가 있고, 우리의 주인공은 누구냐? 파수꾼 다가 되겠습니다. 우리의 주인공은 파수꾼 다예요. 자, 그리고 마을 사람들이 있고요. 마을 사람들이 있고, 그 다음에 촌장이 등장합니다. 촌장. 어쨌든 여기서는 이 촌장이 이 독재자가 되겠지. 그지? 자, 그래서 인물의 성격을 조금 보니까 파수꾼 다가 이제 소년이고요. 소년, 굉장히 젊은, 이 체제에 반발하는 어떤 세력이기 때문에 어떤 젊은 층으로 나와요. 어쨌든 얘가 이 진실을 알고 알리려고 하는데 이 촌장이 얘를 회유하고 약간 계략을 부려서 그 진실을 알리지 못하게 합니다. 얘는 그러면 진실을 알리는 자가 되겠네요.
자, 근데 결과적으로 성공했을까? 그러지 못했을까? 그러지 못했어. 그렇기 때문에 진실을 알리는 자에 속했지만 나중에는 어떻게 됐다? 지배자의 지배 논리에 순응하는 굉장히 나약한 의식을 가졌다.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그러면 지금 가나는 뭐예요? 이 거짓을 맹목적으로 수용하는 애들인 거지. 그래서 나이 많은 사람들로 나오고요. 얘네는 이제 수동적인 인물들, 권력의 하수인이라는 말을 쓸게요. 권력의 하수인이다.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자, 촌장. 이 촌장이 바로 지배자고, 이제 진실을 왜곡하고요. 진실을 왜곡하고, 이 사실을, 어떻게, 계속 막 공포를 조장하고 마을의 평화를 유지하려는, 자, 공포를 통해서 평화를 유지하려는 인물이다. 가상의 적을 만들어서, 가상의 적이 누구냐면 지금 늑대로부터 지키는 거거든. 늑대. 요런 걸 이제 만들어내서 내부를 결집시키는 교활하고 위선적인 권력자가 되겠습니다. 성격 정리하는 거죠. 교활하고 위선적인 지배자. 자, 일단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고요. 마을 사람들 같은 경우는 대다수의 민중. 그러니까 지배당하는 민중들이다. 기만당하며 사는 민중들이다. 이렇게 상징하는 거 일단 정리하고 넘어가겠습니다.